2008년 미국발 금융위기를 주제로 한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그 당시 금융위기를 만든 원흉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는지 그 배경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영화 빅쇼트입니다. 미국의 신용등급은 prime, Alt A, 서브프라임 세 가지 기준으로 나뉩니다. 프라임은 신용등급이 높은 사람, Alt A는 중간 정도의 신용을 가진 사람, 서브프라임은 일정 신용등급 기준 이하인 자를 의미합니다.
The originals. Lowest rated getting photographed taken on defaults first.
서브프라임 모기지는 신용등급이 기준에 비해 낮은 자들을 위한 주택담보대출입니다. 2000년대 초반 미국의 부동산 가격은 급등하고 금리는 매우 낮았습니다. 그래서 너도 나도 서로 돈을 빌려서 지속적으로 가격이 오르는 부동산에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I have five houses and a condo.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것은 투자 자산이 지속적으로 오르면 불안해하지 않고 환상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집값은 계속 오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집을 사게 되면 집값이 오른 후 팔았을 때 그 차액으로 대출을 갚으면 된다고 생각을 한 것이죠. 집값이 떨어지게 될 줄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사태도 그렇고 예전 튤립 투기 사건 때도 그랬습니다. 비이상적인 시장이 마치 정상시장인 듯 더욱더 열광을 하게 됩니다. 주인공 마이클 버리 박사는 여기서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Days later, 60 days late.
Jesus.
Months will pay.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을 이용하는 사람의 연체율이 나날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래의 부동산 시장이 폭락할 것이라는 예측을 내놓게 됩니다.
The housing market is propped up on these bad loans. It's a time bomb, and I want to short it.
그리고 거기에 모든 것을 투자했습니다. 공매도를 한 것인데 공매도란 빈 주식을 팔고 일정 시점에 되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2000년대 중반 집값이 하락하면서 금리를 대폭 상승시키며 이자 부담이 커진 저소득층은 원리금을 제대로 갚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Themselves.
이로 인해 서브프라임 연체율이 급상승하면서 2007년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가 일어났고 이후 세계는 글로벌 금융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All the people I respected won't talk to me anymore, except through lawyers.
주인공의 예측은 정확하게 맞아떨어져 엄청난 부를 얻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주식이나 부동산 기타 투자 자산 등이 상승할 때가 있으면 반드시 하락할 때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며 거품으로 상승한 투자 자산은 쉽게 무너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투자 자산의 모든 책임은 본인이 져야 한다는 것도 명심해야 합니다. 영화 빅쇼트입니다. 지금까지 에프피하우스였습니다.